최저임금위원회가 14일 새벽 내년도 최저임금을 올해보다 10.9% 오른 시간당 8,350원으로 결정하자 소상공인들은 이에 불복하는 모라토리엄을 실행에 옮기기로 했다. 이에 대해 박원순 서울시장은 충분히 이해한다 며 저를 포함해 통절히 반성해야 한다 고 밝혔다. 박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에 가뜩이나 높은 임대료와 카드 수수료, 일부 가맹사업 본사의 갑질 은 요지부동인데 최저임금까지 인상되자 자영업자분들의 생계가 더욱 팍팍해지는 것도 분명 사실이라며 너무나 힘든 현실 때문에 최저임금 인상에 반대하는 자영업자분들의 절박한 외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고 적었다. 상가임대차보호법 통과, 카드 수수료 인하, 본사 갑질 근절을 통한 현실적인 가맹비 체계 구축 등이 이뤄졌다면 자영업자의 어깨가 오늘처럼 무겁지는 않을 것이라는 박 시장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할 정치가 저를 포함해 통절히 반성해야 할 대목이라고 봤다. 박 시장은 최저임금 인상도 하면서 자영업자들의 지갑도 두둑하게 해줄 수 있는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지혜의 길을 찾아야 한다며 생존의 기로에 서 있는 100만 자영업자들의 삶의 문제와 임대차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시민 여러분과 약속했다. 카드 수수료 0%대로 만들 서울페이를 보다 속도를 내겠다 고 공약했다. 또 정부와 국회에도 상가임대차보호법, 가맹점거래공정화법 등의 입법 처리를 부탁한 그는 서울시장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 자영업자들에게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고 강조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이날 사실상 불복종을 선언하고 인건비 상승의 원가 반영을 업종별로 진행하겠다며 가격 인상과 동맹휴업을 추진할 방침이다. 특히 편의점 가맹점주들은 월하루 공동휴업을 하고 내년 1월 1일부터 심야할증, 일부 품목 카드 결제 거부 등 구체적인 향후 계획을 내놓았다. 이가영 기자 le.gayoung1@joongang.co.kr.